자신이 지금 하시는 분들 중에 초슬람을 조진다. 내가 인류의 구원자다. 내가 무지몽매한 대중들을 이끈다. 하지만 조져지는 거는 여러분의 인생이에요. 조져지는 건 여러분들의 인생이라고. 왜냐? 비관론, 회의론이 이 세상에 인류 역사, 인류 5000년 역사에 리더를 잡은 적이 한 번도 없어. 왜냐? 다 5000년 동안 수천 명, 수억 명, 수조 명이 비관론, 회의론하고 나대다가 인생 나락가서 그냥 저기 어디 박혀 있어요. 나도 몰라. 인생의 역사에, 인류 역사에 이름 하나 남기지 못하고 그냥 간 거야. 최소한 얼빵이들은 낭만이 있어서 낭만으로 이름이라도 남겼어. 돈키호테, 뭐 소설의 주인공이지만 이 정도 낭만은 있어야지 뭐 하나 하는 거야. 큰일 하는 사람은 약간 얼빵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이암 뉴스 보세요. 그냥 대꾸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계시면 결과만 보라고. 솔직히 말하면 이석배 교수님이 미쳤을 수도 있어요. 미쳤을 가능성이 있어. 아니 미쳤을 거예요. 미쳐야 미친다 이런 말이 있어요. 미쳤다. 이석배 교수님 미쳤다. 납중독 돼야지 이 정도 나올, 이 정도 지인이라고 하시는데 지인한테 이 정도 말할 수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차라리 미쳐버리는 게 여러분이 이제 한번 세월 지나가면서 찬찬히 보시면 차라리 미친 게 자기가 뭐 푸틴보다 나아. 미쳐버리는 게. 푸틴은 정상이지만 미친 것보다 못해요. 대부분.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안 따라주잖아. 그러니까 우하하 이런 분들 우하하 하고 웃으면 그 당시에는 자기의 속이 시원할지 모르겠지만, 자기의 속이 시원할지 모르겠지만 지나가면 남는 게 없다고. 지나가 보면 누가 이분 이름이나 기억하겠어? 3주 지나면 이름도 기억 안 나. 벌써 이름도 기억 안 나. 차라리 나중에 아, 미친 사람이었네. 이게 사기든 진실이든 거짓이든 이론이지만 뭐 재현이 불가능하든 차라리 아, 미친 사람이 있었네. 그 사람 뭐 석배지? 뭐 이름부터 돌이네. 돌 20년 동안 꾸었다 미쳐버렸네 라고 해서 이름이라도 남긴다고. 미친 걸로. 하지만 회의론자는 이름도 못 남겨요. 아, 그 뭐 검증위원회? 위원회? 위원회가 뭐 1년에 100만 개씩 쏟아지는데 학교에서 위원회 난리 나잖아. 위원회 뭐 이름도 몰라요. 관심도 없고. 초전도 뭐 한국 초전도? 한국 초전도? 오늘 점심 메뉴가 난 더 고민인데, 미안하지만 관심도 없다고. 미쳤으니까 사람이 관심 가져주는 거라고. 역설적으로 미쳐 보이니까 사람들 욕이라도 하려고 한번 들어오는 거지. 검증위원회 이런 데는 관심도 없어요. 초전도체 자체도 관심 없어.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초전도체 내 점심 메뉴보다 관심 없어. 내 점심 메뉴 배달의 민족 배달비 낮은 순으로 해서 고르는 게 더 고민돼 난.